완전 마음에 들어.
아니, 우리도 어차피
헛! 사이! 태클! 피! 헛! 사이! 태클!
타워그로가 왜 나한테 안 먹지?
제가 빼앗았어.
요, 이거 딱 맞는데? 헛! 태클! <laughs> 덕분에 살았다.
<laughs> 가만히 서 있어.
도와줘서 고마워. 태클!
<laughs> 아, 근데 막 다이모스 조집시다.
헛! 사이! 충돌! 태클! 크래쉬! 승부수야! 내가 잘못했어. 태클! 사이! 제대로 해보자고.
다음 컷이에요, 근데?
더 연습하고 오라고.
이거 비아받으릴 거겠네.
완전 마음에 들어.
내가 제대로 못 줘줬어.
킹! 시원하다. 다 보여. 받아. 충돌.
지평선 너머로 뭐가 있을까?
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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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나 나이스!
우리 페어 플레이하자고.
내가 먹었네?
헛! 워킹!
나나나나나나
제대로 해보자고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자, 라이언 가는 중.
안 하셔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근데 되게 아깝다. 이거 제가 피가 너무 없어서 한번 빠지는 바람에.
괜찮아, 괜찮아, 아니에요. 좌측 다무.
플러시 충돌 플래시 플러시 태클 플래시 플러시 태클. 이제 좀 살 것 같네.
악몽.
안 되지. 가라.
다무 컷이고요.
시원하다. 승부사 출발.
어머, 죽었구나.
아, 저도 죽은 줄 몰랐는데 죽었네요.
요, 이거 딱 맞는데. 충돌 태클 스매시. 플러시 사이.
다무가 때리는 거 아니면은 원딜들이 못 녹이겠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절로 가.
알아!
플러시 블리츠.
일로와.
나 보여.
어, 쏘리, 쏘리. 이거 재우면 되는데 참.
내가 잘못했어.
티샤 했다는 거 깜빡했네. 깜빡한 게 아니라 그 수면하면 되는 거를 깜빡했어요.
제대로 해보자고.
여기 타개피. 까비, 까비.
아깝다.
완전 마음에 들어.
아, 너무 아프다.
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.
악몽 개대박 나이스! 이거 다음 악몽. <laughs> 아, 이거 까마귀 때문에 공가트님이야 까비.
끝까지 포기하지 마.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.
우리 티샤 피가 너무 없다.
헛사이 워킹 스매시. 안 되지.
아싸.
받아.
분열창이랑 다시 벗긴 했는데.
태클. 시원하다. 헛사이 크래쉬.
조심, 조심, 조심. 줄였어, 줄였어.
헛. 다 보여. 받아.
어, 맞아. 졸린, 아니, 재운 거 봤는데.
이제 좀 살 것 같네. 안 되지. 자,
아,
지가 쓰고 싶은 건 스킬 막 쓰네 그냥.
태클. 좋아. 득점이다.
나이스. 아, 근데 라이언 앞에선 어림도 없지. 티샤 앞에선 어림도 없지.
<laughs> 덕분에 살았다.
너를 믿었어.
<laughs> 왜 둘 다 한 번씩.
자, 잘 보라고.
아이, 터치다운이라고 해.
좋아.
어, 이거 우리 말레. <laughs> 아, 궁이구나. 깜짝이야. 아, 근데 이거 괜찮나?
대단한.
네.
뻥.
오, 죽을 뻔했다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가시 미쳤나봐.
스매시!
자, 가시 1층만 더 들어왔어도 죽었다.
그니까요.
태클!
아, 소름 돋네.
블로킹! 피스트! 오, 이거 딱 맞는데?
우와.
뭐야, 까마귀 뭐야, 얘 왜 안 붙다가 그랬네.
뭐야, 뭐야? 얘 왜 붙어? 아, 거긴가 봐요.
아, 미안.
옮겨갔는데? <laughs>
아니, 이건 새로 맞은 거예요. 내가 분양해 갈라 했는데 안 되네요.
아, 미쳤네.
난 참 티샷 있으면은 참 편한 게 분신이 비느시아 봐줘가지고. 이거 방어예요?
엠.
벗어날 수 없는 악몽을 꿀 시간이야.
여기야, 여기!
브루스 구해줘야겠는데?
그, 맞아? 나 아직 공 없어. 대박.
이거 방어 먹으면 되는데 굳이 나오시지 브루스.
어.
이번에서 트로핑에 helping 친 거긴 한데.
탱커 억장 와르르.
헛사이! 블리츠! 태클! 내가 잘못했어. 아, 미안.
대단하네.
완전 맘 충돌.
날 버리지 마.
나 보여?
엔딩
아, 겁나 멀어요.
용서해줄래?
아, 그래.
시원하다.
아,
됐다, 됐다. 유성창이랑 까마귀 궁이랑 개수 뺐으면 됐지 뭐.
맞아.
말렌 궁도 있고 라이언 궁이 있으니까 천천히 하면 되겠다.
아, 라인 좀 맞아줄까?
드렉슬러가 많이 못 가가지고 나쁘진 않아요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어, 왜 아직 29렙이야? 대박이다.
많이 못 갔어요.
난 쟤 한 번밖에, 아, 두 번이네.
하하, 안 되지. 받아.
아, 미친.
대단하네.
뭐에 맞은 거야?
분열창이요.
파편?
싹바가지 없네. 너 그러다가
진짜 싸가지 없다. 제 머리 깹시다. 야구 봤다고.
드디어 내가 활약할 시간이 왔네.
아, 개빡쳐.
내가 잘못했어.
Trooper 해야지.
워킹!
중앙에.
날 버리지 마.
나이스.
나이스.
방금 멋있었어.
이거 땄는데? 따겠는데?
어.
가주면 되겠다.
자, 보여?
티.
자,
카빙.
아, 아깝다.
시원하다.
꿈속으로. 날 버리지 마.
조용.
아, 나 죽었다고? 나 이긴데 분열창 한 방에 죽었다고?
대가리?
어떻게 그럴 수 있지?
더 연습하고 오라고. 이제 좀 살 것 같네.
아, 분열 37렙에서 저렇게. 아, 쟤 다 찍긴 했구나.
날 버리지 마. 이것도 인연이겠지.
어, 나 되게 당황스러워.
영원히 악몽에 갇혀버려.
좋아, 도와줘서 고마워.
대단하네.
아, 리얼로. 월바이 새끼. 어고.
시원하다. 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.
아닌 거야?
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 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.
아, 미친놈.
네.
어이구. 안 되겠는데, 이거? 오케이. 근데 이거 분열 아픈 이유가 있긴 해요. 제 준비된 한 발이라서 파이크에.
왜요? 왜요?
이제 노티거든요, 쟤?
아, 이제 1티 샀어요.
이제 1티? 아, 맞네.
미친놈이 아닌가?
근데 저거 좋긴 해요.
<laughs>
저도 드렉슬러 할 때 저거 되긴 하는데 괜찮더라고요, 나름.
어. 저는 2티가 한 방에 갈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다니까.
근데 노티 갈 줄 저도 몰랐어.
우리
<laughs>
나 왜 아까 말렌 2티인데 분열해 죽는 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.
페어플레이하자고.
제가 1티면은 죽을 수 있지 하겠는데, 2티야, 2티. <laughs> 그래.
미아 도장하다가 <laughs> 한번 공격이 맞았다고요?
어.
최고의 플레이야.
웃겨.
뭘 찍어야 되지?
요, 이거 딱 맞는데.
제가 이거 공을 쳐야 뭐가 될 텐데, 공 키기가 힘드네.
저거 뭐예요, 근데? EX?
저거 공지 같은데요? 원투밖에 안 보이는데.
아, 우리도 공지 먹었으니까 쟤네도 한번 주자.
<laughs> 아, 네네.
우리만 너무 먹으면은, 네, 체방이 있는 게, 우리만 너무 먹으면 또 쟤네 기강 낮아져서 안 돼.
방어네, 방어네. 아, 그런 깊은 생각을. 드래클로 진짜 싸가지고.
TN 돌아오죠? 됐다, 됐다. 유성창 뺐으니까 게이드.
근데 드래클로 진짜 싸가지고.
너를 믿었어.
덕분에 살았다. 도와줘서 고마워.
약간 그때 좀 그래요.
방심하지 마.
올릴라 했던 거 아니죠?
아, 미안.
맞아?
버프 끝.
아니야.
파수컨 스펙 빠짐.
나.
아, 나이스.
제대로 해보자고. <laughs> 안 되지. 자, 잘 보라고. 충돌. 완전 마음에 들어.
아, 나 죽는데?
아, 날아갔어. 레이저.
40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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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0분.
방금 멋있었어. 이제 좀 살 것 같네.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
트루퍼 되나?
공격.
8밖에 없는데.
공격. 우리 3대 2거든요? 오는 거 마드림.
제대로 해보자고.
괜찮겠다. 나와요. 이거 우리 티샤가 먹을 수 있게끔만 도와주면 돼가지고.
나 다음 판 티셔츠 돼요?
냉.
대화들에게 승리가 있어.
시원하다. 여기야 여기.
악몽. 저항한다.
이게 안 따면 못 따나? 못 따네. 까비.
이제 좀 살 것 같네. 승부야! 터치다운! 나 좀 도와줘.
드레틀러 개핀데 못 따나?
그래, 컷.
나이스.
날 버리지 마.
최고의 플레이야. 아직이야. 아직. 시원하다.
아, 미아 못 땄다.
나 보여.
나이스. 미아 반피?
우리 편.
부르기 있을 거예요.
와, 방금 야, 미쳤나? 와, 공항충. 조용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샤 끼지마, 이.
방금 멋있었어.
나이스, 잡았어요. 빠집시다. 잡을 수 있으면 잡고.
너를 가리키는 승리가 있어.
시원하다.
나 저쪽 갈게요.
어서 가. 운명은 우리 편이야.
나이스, 잡았다.
더 연습하고 오라고. 오, 이거 딱
저 한번
예.
맞는데?
빠지면서 갈게요.
천천히, 천천히.
이제 좀 살 것 같네. 충돌!
안 돼, 쌍년아.
이는
제대로 해보자고.
틴 어디 갔어? 틴 여기 있네.
미안.
꿀밤, 꿀밤.
안 되지? 자,
꿀밤, 꿀밤! 우후! 어림도 없지.
최고의 플레이야. 시원하다.
힘들어.
부서질 운명이야.
전투.
환영으로.
아, 난 야구 빠따로 때리자 했지. <laughs> 돌덩이로 머리 때리자 한 적은 없는데.
대단하네.
<laughs> 설마 완전 세게 내리시네.
꿀밤, 꿀밤 맞다. 골목대장.
먹었다. 야. 어, 렉 걸려. 뭔 렉이야?
완전 마음에 들어.
뭐야, 뭐야.
렉 있는데? 아, 진짜?
도망쳐.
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.
어둠이 내려올 거야.
아, 갑자기 킬러가 무서웠어.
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 방금 멋있었어.
대단해.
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.
가만히 있으면 집어삼켜질 거야.
갈게, 집에 갈게, 집에 갈게, 집에 갈게.
<laughs>
집에 갈게, 집에 갈게. 알았다고 좀 간다고, 이씨.
아, 벌칙이야? 벌칙이야?
이제 좀 살.
과연, 과연? 아, 개싫어, 진짜, 쟤. 아, 우리 근데 40초인데?
승부수야! 터치다운! 제대로 해보자고.
대박.
킹!
대박, 진짜.
다 보여. 받아! 시원하다. 하하, 안 되지? 패스!
약하나.
어, 라이언 미쳤어? 미쳤어?
안 죽어요, 안 죽어. 절대 안 죽어요, 이거.
나 죽을 것 같은데?
이제 좀 살 것 같네.
죽겠네. 아이고.
죽었다.
약속.
아이고, 내가 너무 못하고 있는데?
아, 저항이 조금만 더 갔으면 살았을 텐데.
그냥. 아, 진짜 아깝다. 비방하는 게 낫지 않아요? 왜 가기 좀 애매해. 공까지 써버려? 어? 그래도 공 다 빠진다고? 파수꾼 참철. 응. 공진데? 이러면 우리 막을만 할 것 같은데?
악몽에 맞춰서 하죠.
응.
브루스 그냥 앞에 가줘요.
아이고, 나 깨졌어. 유낙 잘 들어간 것 같은데? 나 이거 죽겠다.
이거, 그거 기간티 켜도 상관없긴 한데.
날 버리지 마.
아, 아깝다.
끝까지 포기하지 마.
아깝다. 나 이거 바로 깨지는데.
위협 내가 막 해보라고. 충돌. 스매시. 태클.
얘 다음은 개피거든요?
다 터졌어.
파즈콘은 초개피.
다무컷.
컷이에요.
좋은 시합이었어.
별이 가리키는 곳에 승리.
이거 다캐 조심해야 된다.
오, 이거 딱 맞는데.
그래도 가야 돼. 어.
이거 미아 TN이라서 괜찮아요.
워킹.
탱커들 먼저 가주죠, 일단. 이거 타라가 최대한 딜할 수 있게끔만.
날 버리지 마.
미아 거기? 오케이. 그 브루스가 맞아요, 그러면?
날 버리지.
브루스가 타라 봐주라고.
아, 브루스가 타라 맞아, 타라 맞아요, 타라.
타라 봐주라고.
싸가지 없는 애 어디였지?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때리면 돼요? 오케이, 오케이. 어차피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.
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.
타라 건드네 그냥 가서 눕혀만 줘요. 계속 TN 봐주면서.
헛.
파워 꿀밤.
나이스!
나 보여. 받아. 플러시 스위치.
미친.
나이스, 나이스. 믿고 있었다고.
다행이다.
왜? TN 왜요?
<laughs> 아, 마지막에 발견 잘 들어가가지고.
땀으로 목욕을 했네.
이거 한 명, 한 명. 근데 라이언 잘.